오! <laughs> 불안한데. 산재 승인은 되었는데 앞으로는 어떡하지?
걱정 마세요. 근로복지공단 사회복귀 지원을 알려드릴게요.
오, 잘 치료되겠지?
다친 곳이 잘 치료가 될지 걱정되시죠? 손, 팔, 어깨, 다리, 허리를 다치셨다면 공단병원 또는 재활인증 의료기관에서 제공되는 산재 전문 재활치료를 받아보세요. 본인 부담 없이 무료라고요. 산재 전문 재활치료는 산재 근로자의 일상생활과 직업 복귀를 위해 다친 곳의 기능 회복과 근력 운동을 함께 제공하고 있으며 작업치료사와 1대1 방식으로 객관적인 평가를 통한 개인 맞춤형 치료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특히 손, 어깨, 척추 등은 특화된 전문 재활 프로그램까지 있으니 편하게 상담받아보세요.
혹시 제가 받을 수 있는 다른 지원도 있나요?
당연히 있죠. 신체 기능 회복을 위한 지원부터 불안감 회복을 위한 심리 상담, 게다가 원활한 직업 복귀를 위한 지원들까지 이렇게나 다양하다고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면 근로복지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해 사업 안내 메뉴를 클릭! 요양 재활 한 번에 살펴보기 탭에서 확인해보세요. 산재 근로자가 빠르고 건강하게 사회복귀할 수 있도록 근로복지공단이 함께하겠습니다.
와,